수요와 공급의 법칙이고 사이클이고 이런 거 전부 다 무시하고 뭐 시장의 기술적인 분석이라던가 뭐 채굴자들의 현황 그리고 이 수익률 뭐 채굴 원가 이런 거 전부 다 외면하고 도미넌스마저도 그냥 다 씹어먹고 일단은 내가 이 기사를 썼으니까 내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어찌됐든 이 뉴스를 보면서 저는 오히려 좋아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현재 현물 ETF에서 약간의 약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잠깐 확인이 필요하겠지만은 뭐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에요. 0.6% 가량의 하락갭이 살짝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일단은 큰 이벤트로 자리 잡았던 것들이 다 이제 시장을 지나갔어요. 먼저 CPI 지나갔고요. 일단 PPI도 지나갔고 또 이번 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를 조금 상회하긴 했지만 한 3,000건 정도의 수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측치를 상회하는, 그러니까 실업자 수는 늘었고 생산자 물가지수는 잡혔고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틀 전에 확인하셨으니까 이미 알고 계시겠죠. 인덱스 2.5로 들어왔다. 그러나 근원 물가는 2%대로 들어오지 못하고 이제 3.2%에 아직 갇혀 있는 상황이다. 뭐 이런 것들을 알고 보시면 앞으로 이제 주식시장은 조금 이제 약세를 면치 못할 거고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 또한 어느 정도의 주식시장의 간접 영향을 받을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져나온다는 거는 코인 시장에는 장기적인 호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죠. 뉴스 잠깐 보실까요? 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타이틀. 제가 우리 문과 형님 누님들 참 존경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똑같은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누가 봐도 하락기인데 라는 뉴스가 오늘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까 낮에 이제 점심 식사 끝나시고 막 커피 한 잔 뭐 한 반 정도 마시고 있던 그 타이밍이었을 거예요. 1시 10분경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기자님 이름은 제가 결혼하기 조금 불편하지만은 일단은 누가 봐도 하락기인데 또 비트코인이 뭐 2배 된다고 주장했다라는, 혹시 우리 영준이 형님 제 방송 보고 계신다면은 <laughs> 연락 좀 줘보세요. 개인 교습이라도 좀 해드려야 되나? 일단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첫 번째는 야, 정말 문과 형님 누님들 정말 존경스럽다. 어떻게 똑같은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누가 봐도 하락기이다 라는 이런 자극적인 타이틀을 뽑으실 수가 있는 건지, 이거는 클릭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죠? 이 뉴스만큼은 제가 외면하려고 해도 그냥 손가락이 먼저 가서 누르고 있었어. <laughs> 이건 뭐 참을 수 없지.
이런 제목 참을 수 없지. 못 참는 제목. 아, 누가 봐도 하락기인데 첫 번째 든 생각은 문과 형님들 정말 존경스럽다 라는 생각이었고, 두 번째 든 생각은요, 누가 봐도 하락기인데 라고 하는 건 그렇다면 누구나 다 하락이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럼 누구나 다 이미 팔았단 얘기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면 이거 상당히 좋은 거 아닌가? 희망적인 생각도 들었어요. 일단 그 근거로서 비트코인 일봉을 그것도 모바일로 <laughs> 스샷을 찍어서 이제 그 근거로 사용을 하셨나 봐요. 여기는 이제 비트코인 근황해서 1억 찍고 침몰 중. 아마도 이제 이 영준이 형님께서는 하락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그렇다면은 이제 앞으로 한 1년 동안은 매수하실 일이 없겠죠. 1억 찍고 침몰 중이다. 스샷을 뭐 제대로 찍으셨네. 요거 뭐 거의 보조지표 하나 없이 그냥 정말 정직한 일봉 하나로 스크린샷을 그것도 모바일로 찍으셨어요. 여기서 이제 일봉이 나오고 있으니까 똑같이 일봉을 조금 더 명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업비트 비트코인 일봉이고요. 일봉상으로 저는 그냥 박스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1억 찍고 침몰 중이다 라고 하는 건 똑같은 데이터를 보면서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까지도 드는데요. 일단 뭐 다른 걸 다 차처하고서라도 이 단편적인 시각보다는 조금 더 전체적인 그림을 봐야 되겠죠. 우리가 숲이 이렇게 있는데 이 숲에서 나무 한 두세 그루만 보고 아, 이 숲은 뭐 대나무 밭이야 이렇게만 판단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적어도 뭐 표본을 뭐 이렇게 좀 여러 개를 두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 아, 여기 대나무는 여기 한 10그루밖에 없었네. 나머지는 다 소나무구나. 이렇게 거시적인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이 투자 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좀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요 따위로 생겼어요. 그죠? 직전 최저점에서부터 약 2년 전이죠. 약 1년 10개월 전에 최저점을 기록했고 바로 1억을 찍고, 우리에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사실 1억이라는 이 금액 자체가 상당히 의미 있는 단위이지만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싶어요. 그냥 뭐 한 7만 달러 갔다가 지금 6만, 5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에게는 엄청나게 상징적인 의미이지만은 세계인들에게도 그럴 것이다라는 생각은 잘 들지 않고요. 우리 영준이 형님의 의견대로 한다면 지금으로부터 다음번 최저점까지 주장창 내려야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 영준이 형님께서는 이딴 기사를 쓰시면서 앞으로 1년 동안 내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쭉 1년 동안 내려서 비트코인이 그냥 뭐 반감기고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고 사이클이고 이런 거 전부 다 무시하고 뭐 시장의 기술적인 분석이라던가 뭐 채굴자들의 현황 그리고 이 수익률, 뭐 채굴 원가 이런 거 전부 다 외면하고 dominance마저도 그냥 다 씹어먹고 일단은 내가 이 기사를 썼으니까 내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어찌됐든 이 뉴스를 보면서 저는 오히려 좋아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누가 봐도 하락기다. 이제 여기에서 또 누가 뭐 2배 된다고 주장을 한다. 뭐 이런 말미를 또 덧붙인 거 보니까 아마도 숏에 제대로 물린 사람이 누구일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대목입니다.